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Epic Fight Mod라는 걸 가져왔는데요. 이게 어떤 모드냐면은 무기나 맨손 모션을 추가해주는 모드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평소와는 다르게 평소는 그냥 마크를 이렇게 툭툭 때리는데 지금은 여러가지 좀 멋있는 모션들이 추가된 모드예요. 무기들마다 모션도 다르고 새로운 무기들도 추가됐어요. 몬스터들도 저를 때리는 모션이 바뀌는 그런 모드예요. 그럼 첫 번째부터 그냥 어를 누르시면은 어를 안 눌렀을 때는 그냥 기본 마크 공격 그런 걸로 되고, 어를 누르시면은 전투 태세를 하는데 이때는 공격 모션이 바뀌에요. 이게 근데 구르기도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구르기가 안 되더라고요. 구르기가 앞구르기 같은 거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구르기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모션들만 바뀌는 거하고 무기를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기본 공격 모션도 평소 마크와 다르게 많이 바뀌죠. 1, 2, 1, 2 하면서 때리는데 일단 칼도 모션이 바뀌어요. 일단 그러면은 밤으로 하고, 아니다, 밤으로 안 하고 얘를 꺼내자. 좀비 말고. 보시면은 피글린도 모션이 바뀌어 있죠. 지금 원래는 그냥 일자로 다니는데 지금은 약간 거북목 생기고 허리 디스크 생기고 저런 걸어 다니는데, 일단 칼 모션도 멋있게 바꿨죠. 그냥 툭툭 때리는 모션이 아니고 좀 멋있게 바뀌었는데, 그리고 그냥 모션도 있고, 그리고 우클릭을 꾹 누르시면은, 아니다, 좌클릭을 꾹 누르시면은 필살기 그런 걸 할 수 있어요. 필살기 그런 걸 할 수 있는데 꾹 누르시면 한 바퀴 핑 돌아가지고 적을 베어나가는 그런 기술이에요. 그리고 칼 같은 거는 양손에 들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칼도 지금 양손에 들 수가 있어요. 양손에 들면은 모션도 바뀌고 더 세져요. 그리고 이거 스킬도 바뀌어요. 스킬은 두 바퀴 돌아가지고 적을 베는 스킬로 바뀌고, 이게 칼 그냥 평소에 있던 다이아몬드 칼이고, 도끼는 한 손밖에 못 들어요. 이거 엔더맨이 저를 때리는 모션이 굉장히 멋있게 바뀌는데, 야! 도망가 버렸네. 잠깐만. 보시면은 잠깐만, 미안해! 엔더 <laughs> 죽어버렸네. 엔더맨도 정 격투하는 것처럼 그런 것처럼 모션이 멋있게 굉장히 바뀌어요. 엔더맨 모션이 제일 멋있어요. 난 도끼도 기본 공격 모션이 확 베어나가는 그런 모션으로 바뀌고, 얘도 스킬을 쓸 수 있어요. 스킬은 점프해서 내려 찍는 거. 도끼가 원래 칼보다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데미지로 봤을 때는 도끼가 여기서부터 쓸 거예요. 다음은 여기에 추가되는 무기들. 이건 어떤 무기냐면 이것도 양손에 쓸 수 있는 무기인데 약간 암살자용 무기, 암살하는 무기인데 때리는 모션은 뭐 비슷하고, 좌클릭 스킬을 누르시면 스킬 쓰면은 이거는 적을 푹 찌르는 스킬?
찔렀다가 빼는 스킬인데 이것도 양손에 들 수 있어요. 무기를 이렇게 양손에 들면은 뭐야, 근데 얘는 양손에 들어도 한쪽 손에 나타나는데 그래도 무기 하나 들었을 때랑은 스킬 표시되는 게 오른쪽에 다르죠? 이거는 어떤 스킬인지 잘 모르겠는데 앞으로 빠르게 베어나가는 기술? 아마도 얘는 좀 암살용 무기 그런 것 같고, 다음 무기는 대검. 좀 검이 큰 검인데 이거는 공격 모션이 굉장히 느려요. 근데 데미지는 16, 여기 무기 중에서는 가장 강한데 공격 속도가 너무 느려. 하지만 데미지는 세다는 점. 좀 한 번 한 번을 묵직하게 변한 거고, 그리고 얘의 스킬은 롤의 가렌처럼 빙글빙글 돌아가지고 적을 베어나가요. 얘는 공격력이 굉장히 세요. 근데 공격 속도가 너무 느려가지고 좀 저라면 잘 안 쓸 것 같은 무기. 다음은 이거는 무슨 무기지? 이것도 칼인데 끝이 좀 휘어져 있죠? 이것도 공격 모션은 다른 거랑 비슷한데 스킬 보시면 적을 반토막 내는 모양으로 돼 있는데 적을 한번 때렸다가 반으로 베어 가르네요. 베어 가르는 그런 스킬이고, 다음은 이거 약간 창 같은 건데 이거는 모션이 찌르는 모션, 베는 모션이 있고, 스킬은 이거 스킬이 뭐였더라? 아, 창 한 바퀴 돌리면서 적을 찌르는 스킬. 모션들이 굉장히 다 멋있어요. 무슨 약간 액션 영화 그런 데 나오는 것처럼 평소 마크 모션과 달라가지고. 이거부터 하자. 이 무기부터. 이 무기는 아까 큰 검이랑은 비슷한데 조금 더 가벼운데 데미지는 높은 거. 가볍고 그리고 공격 속도도 아까 거보다 높아요. 이거는 그냥 서바이벌 하고, 때리는 모션은 다 비슷해요. 칼은. 이거는 스킬이 방어하는 스킬이에요. 아, 스킬 게이지 채워야 되네. 아, 서바이벌에서는 스킬 게이지 채워야 돼요. 오, 쿨. 좌클릭 누르시면은 잠깐만, 스킬 게이지 좀 채우게 해줘. 이렇게 방어를 할 수 있어요. 또? 방어를 3초 동안 할 수 있네요. 3초 동안 방어할 수 있는 스킬. 기본 공격 모션은 거의 다 비슷비슷한데 그 스킬 모션들이 달라요. 다음은 마지막 두 개인데, 이게 이 모드에서는 좀 가장 멋있는 그런 모드, 카타나 일륜도 같은 건데, 카타나인데 기본 모션도 뭐 비슷한데 얘도 스킬이 달라요. 스킬 발도술 같은 건데 이거 달리면서 하면은 아마도 스킬이 좀 앞으로 나가면서 될 건데, 앞으로 나가면서 약간 병력일섬 그런 느낌으로 내지리는 스킬이고, 다음은 마지막 너클. 얘는 너클이에요. 너클 맨손보다는 공격력을 그래도 좀 올려주는, 맨손이랑 비슷한데 그냥 조금 더 세지는 수준? 근데 얘는 굉장히 스킬이 빨라요. 얘도 양손에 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양손에 끼고 싸울 수도 있는데 서바이벌로 해보죠. 근데 저는 너클이 굉장히 그게 타격감이라 해야 되나? 그게 좋더라고요. 잠깐만, 이대로 하면 죽겠다. 고기 꺼내고, 아니다, 마법 황금 사야가 먹고, 일단 기본 모션은 기본 주먹 모션이랑 똑같아요. 주먹 모션이랑 똑같이 때리는 모션이고, 좌클릭 꾹 누르시면 스킬은 얘는 엄청 빠르게 때리는 거, 주먹으로 빠르게 때리는 스킬. 일단 스킬 게이지 채우고 보여드릴게요. 스킬 게이지 찼다. 좌클릭 꾹 누르시면은 엄청 빠르게 적을 후다다닥 때리죠. 그런 스킬이고, 또 무기 추가되는 거는 여기가 끝이고, 하나 더 보여드릴 거는 활, 그리고 삼지창이랑 쇠뇌 석궁인데, 얘네도 바뀌어요. 얘네도 조준하는 게 3인칭으로 하면은 원래 이런 레이저 포트 같은 건 없었는데 조준 쉽게 바뀌고, 조준하는 모션도 좀 진짜 활 쏘는 것처럼 바뀌어요. 삼지창도 이거 레이저 포인트 그런 거 생기고, 쇠뇌 석궁도 바뀌어요. 원래 이거 구르기가 되는 걸로 아는데 왜 저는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좀 아쉽네요. 이게 갑옷 같은 것도 추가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갑옷이지? 그냥 갑옷 같은데, 근데 갑옷이 그렇게 뭐 단단해 보이는 갑옷은 아니네요. 그 채워져 있는 거 보니까 게이지. 저는 너클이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가장 몬스터 때리는 타격감이 좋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좀비랑 싸워보자. 밤으로 바꾸고 좀비 요정도 풀어놓고, 야 근데 이 정도면 나 지겠다. 싸워보도록 하죠. 야, 미안해요. 어? 좀비도 모션이 바뀌어요. 호호호호. 아. <laughs> 야, 그건 다구리잖아. 아. 험. 잠깐만, 아까 무기 다시 죽게 해줘. 덤벼라. <laughs> 다구리 앞엔 장사 없는 걸로. 헛.
그만 때려! 불에 다 타 죽어라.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릴 모드는 여기가 끝인데 Epic Fight 모드였나? 그거였고, 그냥 마크에서 여러가지는 아닌데 조금의 무기랑 공격 모션을 제일 멋있게 바꿔주는 그런 모드예요. 좀 타격감 있는 마크를 즐기고 싶다 그러면은 이 모드 다운하셔가지고 재밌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영상 설명란에 모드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재밌게 하시길 바래요. 그럼 안녕, 빠빠.